안녕하세요. 열심게임의 이박사입니다. 불과 몇 시간 전에 소니가 youtube를 통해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세상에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것만큼 자세한 스펙이나 가격 정보는 알려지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그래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디자인이 처음으로 공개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발표라고 할 수 있었죠. youtube에 공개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Hardware 공개 Trailer가 공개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천만을 넘어서고 지금 현재는 천삼백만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새로운 차세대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엿볼 수 있는 정말 대단한 숫자입니다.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보고 어떤 느낌을 가지셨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불길한 느낌이 들었던 게 현실로 <laughs> 이루어졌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얀색과 검은색 그리고 파란색 엘이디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이 디자인이 제가 보기에는 너무 미래지향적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정말 앞서가는 디자인이거나 아니면 너무 앞서간 나머지 다시 거꾸로 돌아가 버린 그런 느낌도 있어요. 에스에프적인 느낌이 드는 디자인인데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스타워즈에 등장하는 스톰트루퍼 졸개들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 스톰트루퍼들이 언제 디자인된 캐릭터들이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다시 과거로 돌아갔다고 말할 수도 있는 대목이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사이즈가 기존의 플레이스테이션 포보다도 훨씬 더 커진 상태라고 하고요. 세워서 사용하는 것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두 가지 버전으로 공개가 된다고 하네요. 한 가지는 기존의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마찬가지로 블루레이 디스크를 삽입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콘솔이고요. 또 다른 버전은 아예 블루레이 디스크를 삽입할 수 있는 곳이 없어지고 다운로드 전용 구매만 가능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디지털 에디션이라는 버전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기준이 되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디자인된 제품을 나란히 보면 말이에요. 오히려 오른쪽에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디지털 에디션이 더 보기가 좋습니다. 왜일까요? 요거는 완전 대칭형으로 생겼죠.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형으로 생겼고 보기가 나쁘지 않은데 이 왼쪽에 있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보면 이 오른쪽으로 뿔뚝 튀어나와 있는 블루레이 삽입구가 정말 저를 괴롭게 합니다. 패키지 게임을 사는 것을 좋아해서 어, 무조건 왼쪽에 있는 기본 버전을 구매하게 되겠지만 디자인만 놓고 보면 이 둘 중에서 그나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디지털 에디션이 더 낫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 생각하기에 이 다음 버전 혹은 플레이스테이션 식스에는 아예 블루레이 디스크를 넣는 곳이 사라지고 디지털 에디션이 기본 버전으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게임을 collect하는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일 텐데 물론 이건 저의 뇌피셜이고요.
어, 제 눈에 거슬리는 무언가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이 가운데 있는 유에스비 포트들입니다. 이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나는 일반 유에스비 포트로 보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유에스비-C 포트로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도대체 그렇게 되면 무조건 연결되는 디바이스들의 선이 가운데서부터 아래까지 무조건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요. 이 가운데 붕 떠있는 유에스비 포트에다가 하드디스크를 연결해서 사용해야 된다면 정말 보기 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무슨 깊은 뜻이 있는 걸까요? 그래도 유에스비 포트와 유에스비-C 포트가 있다는 점에서 없는 것보다는 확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듀얼센스라는 새로운 컨트롤러는 햅틱 피드백 기능이 있어서 어, 미세한 진동을 통해서 게임의 느낌을 더 전달해 줄 수 있다고 하고요. 어댑티브 트리거 기능이 들어가서 트리거에 저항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 게임상에서 어떤 동작을 할 때 어, 힘이 가해지는 것을 어, 사용자에게 전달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컨트롤러의 디자인 자체는 솔직히 제 취향이 아닌데요. 그래도 기능적인 측면을 보면 어떤 느낌일지 정말 궁금하고요. 듀얼쇼크 시리즈의 그립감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이번에 모양이 조금 더 엑스박스 컨트롤러하고 조금 비슷해지면서 나아진 그립감과 플레이하기 굉장히 즐거운 컨트롤러가 아닐까 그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요. 어, 굉장한 악평도 많고요. 이 디자인을 보고 어, 최악이다, 나는 엑박을 사야겠다, 또 공개된 게임들을 보면서 스위치에 출시될 만한 게임들밖에 없냐 라고 상당한 비판들도 하시고 그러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고 엑스박스 시리즈 X고 제일 중요한 것은 디자인도 아니고 가격도 아니고 스펙도 아닙니다. 저는 딱 두 가지라고 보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게임입니다. 얼마나 좋은 게임들이 독점작으로 어, 출시되어 주느냐, 다른 콘솔이나 피씨에서는 플레이할 수 없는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게임만큼 중요한 이 두 번째는 바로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그 고객을 생각하는 마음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요. 이 소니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닌텐도가 얼마나 이 한국 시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한국 유저들을 위한 배려를 해주느냐, 이것이 국내에서의 성공만을 생각한다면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좋은 게임이 나오더라도요, 한국 시장 자체를 우습게 알고 제대로 된 고객 서비스와 한글화를 지원해주지 않는다면 그 콘솔이 차세대 게임기 경쟁에서 국내 시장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은 없을 거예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디자인을 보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뭐 아직까지 공개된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자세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었는데요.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디자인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궁금하고요. 어, 비록 제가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는 유튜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차세대기와 관련해서 어, 공유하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 채널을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그 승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